전남 고흥의 백대 명산 팔영산인데요. 와, 바다 view도 너무 멋있고요. 일 봉부터 팔 봉까지 빨리 안 끝나기를 바라게 되는 정말 멋진 산입니다.
전남 고흥의 백대명산 팔영산은 여덟 개의 봉우리가 정말 멋있는데요. 팔봉산이 아니라 팔영산이라고 한 이유가 이 여덟 개 봉우리의 그림자가 중국 위왕의 세숫대야물에 비칠 정도로 그 산세가 중국에까지 떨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덟 개의 그림자라고 해서 팔영산이라고 하는데요. 일봉인 유영봉부터 시작되는 여덟 개의 봉우리가 정말 멋있고요. 어, 시작하는 들머리를 선녀봉 쪽으로 잡으면 선녀봉에서 보여지는 다도해 바다 view가 정말 끝내줍니다. 그리고 정상의 깃대봉에서도 다도해 바다 view가 굉장히 이쁜데요. 일단 암릉 타는 재미가 끝내줘서 서울의 도봉산의 와이계곡도 암릉 재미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그보다 훨씬 좋습니다. 물론 난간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위험하지 않고 누구나 충분히 탈 수 있는 그런 산이고요. 바다뷰와 암릉의 재미로는 정말 따라갈 데가 없을 정도로 멋진 산인 것 같습니다. 전 백대명산 오십 번째로 여길 갔는데요. 백대명산을 쭉 가보고 싶은 여러 가지 이유 중에 이렇게 멋진 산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선녀봉부터 가기 위해 강산리에서 출발합니다. 선녀봉 이 점 오 킬로미터. 출발부터 산이 멋있는데 역시 좀 험해 보이네요. 입구가 좀 애매하게 돼 있네요. 성주봉이 삼 점 오 킬로미터. 자, 이제 본격적인 등산로에 접어듭니다. 선녀봉 일 점 칠 킬로미터. 아, 여기 사람 많이 안 온 오지 느낌 나네요. <laughs> 와, 폭포가 하나 있습니다. 아, 성주봉으로 가겠습니다. 성주봉 이 점 사 킬로미터. 이정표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물론 탱크를 보고 가고 있긴 하지만 이정표가 잘 돼 있으면 마음이 편하잖아요. 사람 한 명도 없는데. <laughs> 대나무 숲이 나오다가 갑자기 단풍숲으로 바뀌었어요. <laughs> 와, 바다 조망이 좋네요. 와, ocean view. <laughs> 이쪽이 다도해 해상공원 여수 쪽인 것 같습니다. 더 가서 보면 더 멋진 경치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녀 제일 봉이고요. 아, 가는 포인트마다 경치를 끝내주네요. 오늘 미세먼지가 조금 있어서 아, 그래도 역시 바다를 보면 기분이 좋아져요. 아, 이 암릉에서 보이는 바다 경치는 멋집니다. 아, 바닷가에 이렇게 또 멋진 암릉이 계속 펼쳐집니다. 아, 내가 좋아하는 암릉. 아, 기대됩니다. 아, 단풍도 멋있는데 역광이라 잘 안 보이네요. 아, 오늘 왕복 차 시간만 아홉 시간 가까이 되는데 <laughs> 그래 좋은 것 같아요. 산행 시간은 한 네 시간 <laughs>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왔다 갔다 할만합니다. 오, 아, 바다와 암릉이 너무 멋있어요. 오, 아, 역시 유명한 산은 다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선녀봉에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와, 여기 암릉 완전 멋있어요. 중간에 난간이 있어서 그렇게 많이 위험하지도 않습니다. 와, 벌써 봉우리를 두 개 지난 것 같네. <laughs> 아직 시작도 아닌데. 자, 계속 가겠습니다. 자, 이제 선녀봉까지 왔고요. 아직 팔영산의 멋진 봉우리들을 다 보지 않았는데도 선녀봉까지 오는 길이 아주 멋있었습니다. 팔영산 선녀봉 오백십팔 미터밖에 안 되지만 아우, 너무 좋네 산이. 완전 절벽이라서 좀 바람 부는 날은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우와, 앞에 팔영산의 모습이 멋진 봉우리들이 보입니다. 우와, 와, 이거 많이 위험하진 않은데 조금 이런 고소공포증 있는 분들은 좀 무서워할 수 있겠네요. 옆에가 절벽이라서. 자, 이제 성주봉 일 점 이 킬로미터 본격적으로 팔영산으로 가겠습니다. 성주봉이 이 봉인데요. 성주봉을 가는 길은 그래도 이렇게 숲길이네요. 여기 삼거리 분기점이 있네요. 당연히 저는 성주봉으로 가겠습니다. 자, 성주봉 근처에 왔는데요. 일봉인 유영봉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대박, 저기가 유영봉이네요. <laughs> 우와, 여기가 일봉인 유영봉입니다.
이쪽은 내려왔던 성주봉 쪽이고요. 그리고 저쪽이 선녀봉 쪽입니다.
선녀봉과 이봉인 성주봉입니다. 유영봉에서 뒤에 선녀봉.
그리고 성주봉 올라가는 길입니다. 이제 이봉으로 가는 거고요. 팔영산은 그림자가 여덟 개라는 뜻이거든요. 원래는 팔전상이라 산이라 그래서 전자가 정수리 전자래요. 이봉 쪽에서 보는 모습입니다. 여기가 성주봉 이봉의 모습입니다. 여기는 삼봉이고요. 생황봉입니다. 아, 계속 이어지는 봉우리가 정말 끝내주네요. 왜 처음에 팔전산상이라고 <laughs> 정수리가 여덟 개라고 했는지 알 것 같습니다. 아, 미세먼지가 약간 뿌여서 그렇지. 아, 정말 멋있네요, 여기도. 여기는 사봉인 사자봉입니다. 오백칠십팔 미터. 바로 옆에 오봉 쭉 있네요. 와, 오봉인 오로봉입니다. 오백칠십구 미터. 경치는 계속 좋습니다. 여기가 얼핏 보면 굉장히 무서운 절벽인데 잘 다듬어 놨어요. 이렇게 보면 와, 이 절벽 어떻게 내려가? 근데 내려갈 수 있습니다. 육봉인 두류봉 가는 길인데요. 아, 이제 너무 빨리 끝날 것 같아서 <laughs> 아쉽네. <laughs> 벌써 육봉이야. 저쪽은 오봉이고요. 이게 육봉 두류봉 올라오는 길인데 이거 도봉산 Y계곡은 게임도 안 돼요. <laughs> 설악산 공룡능선보다 더 험하긴 한데 짧아요. 짧기 때문에 크게 공포만 안 가지면 와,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공포심을 느끼면 못 올라가요, 여기는. 아, 계속 멋져서 뒤돌아보게 되네요. 여기가 육봉인 두류봉입니다. 오백구십육 미터. 칠봉 가는 길에 계단 경사입니다. 이건 완만한 편이에요. 아까 더 급했어. <laughs> 이제 단풍이 좀 보이나요? 이 미세먼지 때문에 빛이 산란돼서 색이 잘 안 보이네요. 여기도 사거리가 있습니다. 칠성봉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암릉이 엄청 커요. 약간 휴식 공간인 것 같은데 여기. <laughs> 어.
엄청 큰 바위가 있습니다. 자, 하늘로 통하는 통천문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해서 하늘로 올라가겠습니다. 하늘 올라가면 죽는 거 아니야? <laughs> 어쨌든 통천문 통과했습니다. 와우. 팔영, 팔영산의 칠봉, 칠성봉 정상입니다. 오백구십팔 미터. 와, 여기 경치 좋네요. 와, 이제 마지막 팔봉인 적취봉으로 가겠습니다. 아, 봉이 끝나는 게 아쉽네. 저희가 팔봉이고요. 저 끝에가 깃대봉 정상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나온 선녀봉과 육봉, 칠봉. 아, 이 봉우리들이 너무 멋지게 배열되어 있네요. 와, 여러 가지 섬이 정말 다도해 해상공원처럼 여러 가지 섬들이 쭉 보이고 있습니다. 저 멀리 가면 거금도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이런 능선 하나하나가 너무 이뻐요. 와우. 음, 이런 산이 확실히 멋있는 것 같아요. 돌산이라. 아, 이 바다 경치와 이 능선길이 예술이죠. <laughs> 진짜 여기는 뭐 계절마다 한 번씩 와보고 싶은. 너무 멀어요, 근데. <laughs> 서울에서는 너무 멉니다. 산행 시간에 비해 이동 시간이 <laughs> 두 배예요. 마지막 여덟 번째 봉우리 적취봉입니다. 아, 나머지 능선들이 너무 멋있게 보이고 있습니다. 정상 깃대봉입니다. 아직 정상 인증을 남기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덟 개의 봉우리 아쉬움을 뒤로하고 정상 인증하는 깃대봉 쪽으로 가겠습니다. 쭉 내려가야 되는데 깃대봉을 찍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정상인 깃대봉인데요. 주변에 바다뷰는 괜찮은데요. 전봇대도 있고 통신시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다도해는 굉장히 멋있는데 오늘 너무 빛이 산란이 많이 되네요.
아, 아침이나 혹은 해질녘에 보면 진짜 멋있을 것 같은데. 아, 요거 좀 아쉽네요. 자, 다시 여기서 주차장 가겠습니다. 아, 이쪽 내려가는 길은 굉장히 이쁘고 편한 길이네요. 누가 이렇게 잘 만들었을까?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문제는 내려가서 또 식당이 하나밖에 없는데 평일에는 거의 안 연대요. <laughs> 큰일 났네. 시간 많이 남는데. 어쨌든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올해는 진짜 이 정도 단풍이면 이쁘다고 해야 되나요? <laughs> 원래 팔영산 단풍 되게 유명하던데. 여기가 편백나무 숲이네요. 어쩐지. 아, 피톤치드 <laughs> 느낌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옆에 돌을 왜 이렇게 쌓아놨을까? 왜 이렇게 파쇄석이 많지? 근데 어쨌든 편백나무 숲에 아, 기분은 좋습니다. 근데 트랭글이 또 말썽을 일으켜서 오늘 오십 번째 백대명산이었는데 또 날아간 것 같습니다. <laughs> 트랭글 배지가 백대명산 오십 개가 아니라 사십팔 개밖에 없네요. 요즘 자꾸 날아가네요, 트랭글이. 주차장 이 점 육 킬로미터. 이 길이 너무 편한 길이에요, 다. 이쪽은 계곡이 있긴 한데 올라가는 쪽의 암릉에 비하면 뭐 <laughs> 이쁘다고 할 수가 없네. <laughs> 거의 다 내려왔는데요. 여기 식당이 있는데요.
아, 근데 아무도 안 계시네요.
아, 여기가 능가사입니다. 와, 꽤 크네요, 절이.
다른 데서 읽어보기를 훨씬 뛰어나다는 뜻의 능가라고 들었는데 절 한자가 네모지다는 뜻이네요.
능가사 대웅전입니다. 식당이 아래 있는 것 같아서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능가사 정문 쪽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이쪽 건물은 또 새 거네요. 여기는 능가사 사천왕이고요. 굉장히 오래된 보물이라고 합니다.
어, 여기 보호수가 또 있네요, 여기도. 아, 여기 슈퍼가 있는데 안 연 것 같고요. 시골집 식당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우울하다. <laughs> 시골집 식당인데요. 너무 조용한데? 망했습니다. 다 닫았어요. 아, 진짜 슬픈 일이 생겼습니다. 그래도 팔영산은 멋있었습니다.
내려올 때 봤던 야영장 매점으로 <laughs> 다시 올라왔고요. 주인분은 안 계셨지만 전화해서 가격 물어보고 이체해 드렸고요. 여기서 등산을 마무리했습니다. 일일 일산 등산 개미였습니다.